네, 안녕하세요. AOA 지민입니다. 네, 오늘 일단 자리해주신 기자님들 그리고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가 어, 사, 오 년 동안 같이 살면서 처음으로 함께 여행을 했어요. 그래서인지 조금 굉장히 추억이 많이 남아서 되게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어서 초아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 네.
네, 안녕하세요. AOA 초아입니다. 바쁘신데 저희 이렇게 어느 멋진 날 촬영한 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저희가 앞에서 지민 씨가 말씀, 말했던 것처럼 저희가 같이 숙소생활 하면서 이렇게 여행을 갔던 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뜻깊, 뜻깊었고 그리고 굉장히 즐거웠던 시간이었으니까요. 그 즐거운 시간을 담은 어느 멋진 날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계속해서 유나 씨요.
네, 안녕하세요. AOA 유나입니다. 어, 일단 바쁘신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끼리 이렇게 다 같이 소중한 추억 만들게 해준 어느 멋진 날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저희 인간적인 모습 많이 담았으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제 혜정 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이오에이정입니다. 어, 어느 멋진 날 통해서 저희 에이오에이의 새로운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미나 씨.
네, 안녕하세요. 미나입니다. 아, 우선 어느 멋진 날 찍으면서 진짜 재밌는 일도 많았고 막 슬픈 일도 많았고 여러 가지 일 많이 겪었는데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미나 씨 잠시만요. 마이크 선이 짧아서요. 여기 무선 마이크 있잖아요. 초아 씨 앞에. 그거 옆으로 넘겨주세요. 네. 자, 설현 씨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에이오에이 설현입니다. 어, 예능 촬영을 하러 간 거지만 이게 촬영이 맞나 싶을 정도로 되게 즐겁게 놀다 왔거든요. 되게 화면에 다 담겨서 보시는 분들도 되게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찬미 씨.
네, 안녕하세요. AOA 막내 찬미입니다. 네, 저는 스무 살이 되고 여행을 꼭 가고 싶었는데 멤버들이랑 해외여행을 떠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정말 다시 가고 싶을 만큼 재밌는 여행이었으니까 다들 재밌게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